오늘 좋은 선방을 할 수 있었지만 손흥민의 골에 손도 가져다 대지 못했다. 이렇게 세 번의 환상적인 슛이 모두 취소된 것에 나는 신께 감사드린다. 토트넘은 지난 11라운드 첼시전에서 2명이 퇴장을 당했고 2명이 부상으로 교체되면서 패배했고 12라운드에서 울버햄튼의 비신사적인 거친 파울에 당하며 역전패당했습니다. 그리고 13라운드까지 시즌 3연패 외에도 잃은 게 많은 경기였습니다. 이에 영국의 일부 스포츠 매체에서는 토트넘의 패배 원인이 손흥민이라는 어이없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몇몇 매체에서는 지난 시즌부터 이어진 손흥민의 경기력 문제가 다시 나타나고 있으며 수비 가담이 전혀 없다는 황당한 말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현지의 대부분 많은 매체들에서는 현재 토트넘에 겪고 있는 위기와 손흥민 중심으로 뭉쳐지고 있는 이 팀을 섣불리 폄하해서는 안 된다며 축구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비전문적인 주장이라는 날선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매체에서는 첼시 울버햄턴 경기에서 손흥민이 득점에 성공했으나 부정확한 VAR로 골을 취소당했다고 전하며 이번 경기 역시 이선에서의 질 좋은 패스 없이 고립을 뚫고 나가기 위해 미친 듯한 전방 압박을 하고 있다며 현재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지분이 5할이 넘을 정도로 손흥민이 책임지고 있다 전하였는데요. 토트넘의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책임지는 메디슨과 주전 센터백인 판더벤의 빈자리가 그에게 더 많은 부담을 안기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 강력한 전방 앞에 햄스트링 부상 등이 염려되는 모습을 보이기까지 했는데요. 한편 오늘 상대팀 아스톤 빌라의 골키퍼이자 지난 월드컵 야신상을 받은 마르티네스가 여러 언론들에 의해 최고의 선방을 보여줘 경기의 1등 공신으로 거론되는 가운데 그가 경기가 끝난 후 믹스트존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골은 빼앗긴 것이나 다름없다고 하며 세 골은 사실상 실점이었다고 해서 화제가 되는데요. 오늘 경기와 매체들의 분석 그리고 이후 인터뷰를 좀 더 함께 알아보시죠. 전반 20분 계속되는 토트넘의 코너킥 상황에서 손흥민이 수비수를 묶어두며 공간을 만들었고 후방에 위치한 로셀소가 환상적인 중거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만들었습니다. 기분 좋은 출발이지만 앞선 두 경기와 같은 역전패로 가지는 않을까 걱정되는 가운데 전반 31분 부상에서 복귀한 벤탄쿠르가 수비수 매티캐시의 파울로 인해 부상으로 교체 아웃당했습니다. 지난 시즌 후반을 오롯이 부상 회복의 시간으로 보내며 복귀했지만 3경기 만에 다시 부상을 입은 그이기의 동료들은 바로 캐시에게 가서 항의했고 손흥민도 벤탄쿠르 상태를 확인한 후 백태클에 대해 주심에게 항의했지만 카드 색깔은 레드로 바뀌지 않은 채 경기는 재개되었습니다. 현재 중원의 유일한 자원이었는데 다시 부상을 당하며 포스텍 감독의 고민을 또 하나 추가하였습니다. 올 시즌 처음으로 선발 출전한 신예 브라이언 힐은 빠른 스피드를 통해 좋은 찬스를 계속해서 창출했지만 마무리가 아쉬웠는데요. 백패스가 많았고 슈팅 욕심을 많이 드러냈습니다. 후반엔 체력 고갈로 교체되었습니다. 전반 43분 로셀소의 전진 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라인 브레이킹에 손쉽게 성공했고 이후 환상적인 감아차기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지만 아쉽게도 오프사이드에 걸리며 취소되었죠. 이후 전반전 추가 시간에 아스톤 빌라의 프리킥 상황에서 헤더 슈팅 동점골이 나왔고 후반 13분 존슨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다시 한번 골망을 흔들었으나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며 취소됐습니다.
이후 빌라의 역습에 와킨스에게 일격을 당하며 역전당했는데요. 종료 직전 손흥민은 골대를 맞고 나온 골을 다시 슛으로 마무리했지만 이 역시 옵사이드 판정을 받게 되면서 옵사이드 해트트릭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아쉽게 2대1로 패배하였는데요. 이브닝 스탠다드도 오늘 손흥민 선수의 경기력에 대해서 준수한 평가를 줬습니다. 훌륭한 개인 돌파 노력을 포함하여 오프사이드로 놓친 골이 3골이었다. 오늘 토트넘의 최고 플레이에 많이 참여했고 다른 날이었다면 그는 해트트릭을 달성할 수도 있었을 것이라 평가하였습니다. 버밍엄 월드는 아스톤빌라 수비수 에즈리 콘사를 평가하면서 우도기를 잘 맞고 영리한 파울도 얻어냈지만 자신의 위치를 너무 벗어나 손흥민에게 수차례 뒤처져 위협을 허용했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스카이는 토트넘이 잉글랜드 1부 리그 역사상 시즌 첫 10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했으면서도 다음 3경기에서 연패당한 세 번째 팀이라면서 오늘 빌라 공격수들을 막는데 역부족이었던 불가피하게 급조된 토트넘의 수비 라인을 지적했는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출신의 전설 해설가 로이킨 역시 토트넘의 수비 이야기를 했는데요. 와킨스의 골은 멋진 마무리였다. 골 장면에서 토트넘의 수비는 정말 형편없었다고 평가하기도 하였습니다. 반면 스카이 스포츠의 분석가는 축구팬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한다며 손흥민의 오프사이드를 언급하였는데요. VAR을 볼 때도 손흥민의 실수로 나온 오프사이드는 단 한 개도 없다. 먼저 전반 43분 호이비에르가 손흥민의 침투 패스전 한 번 더 터치하면서 한 박자 느린 패스로 빠른 손흥민과 호흡이 맞지 않게 되면서 오프사이드에 걸리게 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 오프사이드 골 장면인 후반 58분 상황은 이미 패스받기 직전 브레넌 존슨의 오프사이드였지만 마지막 패스에서 손흥민은 라인 뒤에 있었다. 그리고 결정적인 후반 종료 직전 동료가 슛을 쏠 때 유일하게 라인을 지키던 손흥민은 골대를 맞고 나온 공을 그대로 골문에 집어넣는 집중력까지 발휘했다. 오늘 토트넘은 손흥민과 포로, 비카리오 등을 제외하면 제 역할을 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 이대로 상위권 순위를 지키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였습니다. 한편 더 부트는 오늘 신들린 선방을 보여준 애스턴 빌라의 골키퍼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를 극찬하고 나섰는데요. MO의 민 그가 오늘 애스턴 빌라의 원정승과 토트넘을 순위에서 끌어내린 승리의 1등 공신이라 평가하였습니다. 오늘 경기 중 6번의 결정적인 선방을 기록한 마르티네스는 마치 지난 카타르 월드컵 우승 당시의 모습을 재현한 것 같았다며 그가 애스턴 빌라에 있다는 것은 애스턴 빌라의 축복이라 이야기했는데요. 월드컵 우승과 야신상을 받은 그는 또 한 번 오늘 그 모습을 보여줬다며 원정 팬들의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경기 후 믹스트존 인터뷰에서 오늘 경기에 대한 의외의 소감을 밝혔는데요. 아주 힘든 승리였다. 수비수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승리를 장담할 수 없었는데 특히 오프사이드 라인을 지속해서 뚫으면서 들어오는 손흥민의 슈팅은 강력했다. 경기 전 감독의 전술대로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설 것을 예상해 미리 많은 연습을 하였다. 지금 토트넘을 봤을 때 많은 미드필드 주전 선수가 빠져있기에 손흥민이 강하게 전방 압박하고 이선에서는 그에게 침투 패스를 할 것이라 생각해. 오프사이드 트릭을 이용해서 쉽게 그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가 공을 잡으면 보통 두세 명의 수비수가 그를 밀착마크하는데 다른 선수들의 슈팅은 미리 파악이 가능해 모두 쉽게 막을 수 있었던 반면 손흥민이 공을 잡으면 당혹스러울 만큼 창의적이었다. 특히 전반전에 4개 날렸던 손흥민 특유의 감아차기는 보고 반응하는 게 불가능할 정도였다. 그의 슛을 수십 번 봐왔지만 그 궤적이 들어오자 막을 수 없었다. 다행히 한 발짝 차이로 오프사이드를 잡아준 수비수들에게 감사한다. 오늘 난 손흥민의 슈팅을 단 한 차례도 성공적으로 막지 못했다. 우리가 승리는 했지만 솔직히 패배해도 이상하지 않은 것이다. 오늘 경기에 신께 감사드린다며 손흥민을 인정하는 발언을 남겼는데요. 비록 오늘 경기에서는 토트넘이 3연패를 이어가기도 했지만 경기 이후 포스테코글로 감독 자신도 인터뷰를 통해 비록 패배는 하였어도 긍정적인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경기였던 것은 맞습니다. 많은 후보선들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찾을 방법을 우리는 보았다면서 주전이 50%밖에 뛰지 않은 팀의 감독으로서는 하기 힘든 대담한 언행을 하였습니다. 결과론적 이야기이지만 오늘 주전 센터백들이 있었더라면 경기 내용은 매우 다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토트넘 팬들에게도 이에 아쉬운 점이 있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하의 팀의 경기력에 크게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것도 이 때문일 것입니다. 경기가 끝나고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손흥민 선수는 주장으로서 경기장에서 모든 선수들을 불러 모아 팬들에게 다가가 감사의 인사를 전하였는데요. 이 모습에 많은 팬들이 잘 될 때나 좋을 때 또는 어렵고 힘들 때도 늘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손흥민에게 깊이 감동했으며 항상 응원한다는 응원의 메시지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외 관련 소식 계속해서 스포츠 감성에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 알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선수들이 세계에서 빛나는 모습 항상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